죄수번호 8826번 김기열 특별 사면으로 출소.
나오셨습니까? 형님!
10년 만인가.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지 10년이 지났어.
형님, 가석방 중입니다. 행동 조심하십시오. 차 대기시켜놨습니다. 가십시오.
그래, 다시는 이 더러운 곳에 오지 말자고. 가자.
고생하십시오, 형님!
죄수번호 8826번 김기열 출소.
수고하셨습니다, 형님!
11년 만인가. 침 한 번 잘못 뱉었다가 억울하게 1년을 더 살았어.
형님, 1년 전엔 이 두부를 드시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두부 드십시오.
그래, 고마워. 이제 이 두부를 먹었으니까 다시는 이런... 이거 얘가 못 받지 않았어요?
이거 버리시면 어떡해요?
네가 못 받았잖아.
음식 버리면 지옥 가요?
여기가 지옥이다.
고생하십시오, 형님!
죄수번호 8826번 김기열 출소.
수고하셨습니다, 형님!
두부 치워.
아, 치워, 치워.
15년 만인가. 두부 한 번 잘못 먹었다가 4년을 더 살았어.
아, 형님, 옆에 있는 이 친구는 누굽니까?
그동안 저 안에서 내 뒷바라지를 해준 아주 고마운 녀석이야. 15년형을 받고 복역 중이다가 마침 오늘 나랑 출소일이 같아서 내가 데리고 나왔어.
어? 나 13년밖에 안 살았는데?
어, 너 2년 남았어?
그치.
그럼 지금 나오면 탈옥이잖아.
그치.
그럼 왜 나왔어?
나오라며.
아, 그래서 복장이 죄수복이구나.
아, 나 뭐 백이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대충 살아?
너도 일로 와.
나도?
남았잖아, 들어와.
고생하십시오, 형님!
죄수번호 8826번 김기열 출소.
수고하셨습니다, 형님!
20년 만인가? 애 하나 잘못 데리고 나왔다가 5년을 더 살았어.
형님, 큰일 났습니다. 도키파 놈들에게 강남 나이트 뺏겼습니다.
뭐야? 니들 조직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정신 똑바로 안 차려? 일렬로 서. 이 자식들 말이야. 정신들 못 차리고, 어? 정신 차려!
죄송합니다.
정신 차려!
죄송합니다.
정신 차려! 정신!
괜찮아? 괜찮아?
야, 피하면 어떡해.
괜찮은지 보려고.
그럼 내가 안 괜찮잖아.
아, 지금 때리세요.
늦었어. 화 많이 났단 말이야. 솔직히 별로 안 아팠죠? 아, 아팠구나.
고생하십시오.
형님!